유명한 콜롬비아 가수 샤키라, 셔키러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재능, 전염성 있는 리듬, 짜릿한 무대 매너로 세계를 정복했습니다. 음악적 성공 외에도 셔키러는 그녀의 음악, 뮤직비디오 및 댄스 스타일에 영향을 준 베르베르 마술을 포함하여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탐구했습니다. 아프리카 콜롬비아의 뿌리와 신비주의에 대한 매혹. 콜롬비아 바랑키아에서 태어난 샤키라는 가톨릭 전통과 아프리카 콜롬비아 문화 요소가 혼합된 다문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녀는 신비롭고 영적인 것에 큰 매력을 보여 다양한 문화와 신앙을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베르베르 마법 발견. 새로운 영감을 찾기 위해 샤키라는 북아프리카의 베르베르족이 행했던 고대 전통인 베르베르 마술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상징, 의식, 신념이 풍부한 이 문화는 신비주의와 깊이로 예술가를 사로잡았습니다. 뮤직 및 뮤직비디오에 대한 영향. 베르베르 마술은 샤키라의 음악과 뮤직비디오에 중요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Ojos Así, Inevitable, Loca과 같은 노래에는 아랍 리듬, 전통악기, 베르베르 상징에 대한 언급 등 이 문화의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 샤키라는 생동감 넘치는 컬러의 의상, 시선을 사로잡는 주얼리, 벨리댄스를 연상시키는 감각적인 안무 등 베르베르 마술을 연상시키는 시각적 요소를 자주 사용합니다. 베르베르 마술의 표현으로서의 춤. 샤키라는 베르베르 문화의 중요한 표현인 벨리댄스를 자신의 댄스 스타일에 접목시켰습니다. 유연하고 감각적이며 활력 넘치는 움직임은 이 전통의 열정과 신비주의를 반영합니다. 라이브 공연에서 샤키라는 종종 그녀의 아름다움과 에너지로 청중을 사로잡는 벨리 댄스 안무를 선보입니다. 다양성과 문화 축하의 메시지. 샤키라는 문화적 다양성을 장려하고 조상 전통의 풍부함을 기념하기 위해 예술가로서의 플랫폼을 사용해 왔습니다. 베르베르 마술과의 연결은 그의 음악과 스타일을 풍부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문화 사이의 가교 역할도 했습니다. 음악, 춤, 영성의 유산. 샤키라, 셔키러는 음악, 춤, 영성이 어떻게 공존하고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베르베르 마술과의 관계는 새로운 문화에 대한 개방성과 다양한 형태의 예술적 표현 탐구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유산은 우리가 문화적 다양성을 기념하고 새로운 관점에 마음을 열며 우리를 둘러싼 전통에서 영감을 찾도록 초대합니다.